한화시스템이 들어와 있는데요. 매수가가 13,441원이고 비중이 30%라고 합니다. 이 한화그룹주 자체가 육해공을 놓고 이제 유럽 쪽도 본격적으로 공략을 하면서 추가적인 기대감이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요. 이 한화시스템만 놓고 보더라도 하반기에는 실적 개선과 관련된 기대감도 나오고 있습니다. 차트적인 관점에서는 어떨까요?
네, 지금 한화시스템도 급격한 가격 조정은 이제 마무리가 됐죠. 이 자리에서의 거래들 그리고 하락하는 과정에서 이제 거래도 급감됐고 저점이 어느 정도는 이제 형성이 됐다. 그래서 현재 모습만 보면은 요 12,500원부터 13,000원에 대한 지지력은 보여주었고요. 1차적인 저항은 이제 14,000원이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 생각에는 한화시스템 요 14,000원이 안착이 돼준다면은 추가 반등이 15,000원 정도까지 나올 수가 있고요.
네.
만약에 그 14,000원도 저항으로 받고 그런다면은 저 개인적인 생각에서는 이 14,000원 정도에서 안착이 안 되고 저항을 받는다. 그렇다면은 오히려 3분의 1이라도 비중을 줄이시고 그리고 밑에서 다시 한번 13,000원에 대한 지지력이 확보가 될 때 공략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다. 그리고 14,000원 나머지 물량이 때렸더니 올라간다. 그러면 15,000원에 나머지 물량 다 이익 실현하고 나오시면 되죠. 그리고 한화시스템을 어떠한 측면에서 뭐 방산 여러 가지 뭐 이러한 부분에서 접근을 하시는 건지 모르겠습니다만 비중 30%는 전 개인적으로 너무 많다.
네.
그래서 좀 더 중기적으로 가시더라도 한 15%에서 20% 미만으로 한화시스템 비중을 좀 조절하면서 대응하면 좋겠다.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
네, 좋습니다. 일단 14,000원의 저항 구간 먼저 확인을 해보셔야겠습니다.